영국 옥스퍼드 대학 언어학부 한 강의실에 세계 각지에서 모인 언어 천재들과 미래의 석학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You can only sit down this time. It's up to you. Up. That's okay. So I showed up the first day um, law school, and I said, here I am, David Rubenstein, first scholarship recipient.
그날 세계 최고의 지성들이 모인 이 조용한 강의실이 단 한 문장에 무너졌다고 합니다.
They said, no, no, we didn't send your fifty dollars.
세계에서 가장 완벽한 문자는 한글입니다.
We gave that scholarship to somebody else.
삼십 년 경력의 언어학 권위자가 이런 말을 하자 처음엔 정적이 흐르다가 곧 프랑스, 일본, 중국, 인도 각국의 학생들이 일제히 벌떡 일어섰습니다. 말도 안 돼요. 그럴 리가요. 증거를 보여주세요. 열띤 항의가 쏟아졌죠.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한글의 자리를 위협할 만큼 정교한 문자가 존재했는데 그게 바로 미국 땅에서 문맹이었던 원주민 한 사람에 의해 탄생했다는 사실. 왕도 학자도 아니었습니다. 책 한 권 읽을 줄 모르던 남자. 하지만 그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하나하나 기록했고 결국 여든다섯 개의 음절 기호를 창조해냈습니다. 그리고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만든 문자가 마치 세종대왕과 경쟁이라도 하듯이 한글과 너무도 닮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옥스퍼드 강의실에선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진실을 마주한 엘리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리고 그 문맹 원주민은 어떻게 세계 문자 역사에 도전을 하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자신감에 가득 차 옥스퍼드 언어학부의 넓은 강의실로 들어섰어요. 제 이름은 알렉스 존슨, 미국 캘리포니아 출신의 스물세 살 대학생입니다. 어릴 때부터 알파벳 블록을 쌓으며 놀던 아이였고 중학생 때는 라틴어 문법 책을 재미로 읽을 정도로 문자와 언어의 구조에 빠져 있었죠. 친구들이 만화책을 읽을 때 저는 고대 문자 해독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었고요. 현재는 옥스퍼드 언어학부 삼 학년, 제 전공은 비교문자학이에요. 세계 각국의 문자 체계를 비교하고 그 진화 과정을 연구하는 학문이죠. 저는 라틴어, 그리스어, 키릴 문자, 산스크리트 문자까지 웬만한 주요 문자 시스템은 거의 다 공부했다고 자부했어요. 세상에 나 모르는 문자는 없다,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그날도 저는 평소처럼 교수님의 수업을 기대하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워드 교수님의 그 한마디가 제 생각과 세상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제가 연구한 모든 문자 체계 중에서 한글이 가장 좋은 문자입니다. 그 말은 마치 벼락처럼 제 가슴을 내리쳤어요. 한글이라고요? 한국의 문자요? 저는 라틴어, 그리스어, 아랍어, 심지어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까지 공부했었어요. 문법 대회에서 우승하고 연구 논문을 썼고 학급에서 최고 성적으로 졸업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한글이 최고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라는 도전을 받고 있었습니다. 작은 나라 한국이 최고의 문자를 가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믿기지 않아 속삭였어요. 주변의 친구들을 둘러보았죠. 일본, 캄보디아, 태국, 프랑스, 인도, 중국에서 온 우수한 학생들이었어요. 그들의 눈도 놀라움으로 커져 있었어요. 우리 모두 한글이 똑똑한 문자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과연 정말로 최고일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워드 교수님이 칠판에 썼습니다. 최종 과제 한글을 연구하고 다른 문자 체계와 비교하세요.
이 진술을 증명하거나 반박하세요. 한글은 가장 과학적이고 논리적이며 사용자 친화적인 문자 체계입니다. 제 심장이 빨리 뛰었어요. 이건 그저 또 다른 에세이가 아니었습니다. 제 자존심과 인생의 열정에 대한 도전이었어요. 저는 앉아서 깊은 숨을 쉬었어요. 여정이 시작되었었습니다. 수업 후 저는 천천히 캠퍼스를 가로질러 걸으면서 과제에 대해 생각했어요. 나무들은 봄꽃으로 피어나고 있었지만 저는 거의 알아채지 못했어요. 제 마음은 한글에 대한 질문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봐, 알렉스. 기다려. 제 인도 친구 마야였어요. 그녀는 어느새 제 곁으로 다가왔고 걸을 때마다 긴 검은 머리카락이 부드럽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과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충격받았어? 완전히 충격이었어. 저는 고개를 흔들며 말했어요. 그리스어나 라틴어 같은 알파벳이 우수하다고 항상 생각했었어. 한글이 어떻게 더 좋을 수 있을까? 마야는 미소 지었어요. 한글이 실제로 사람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왕이 만든 것이라고 들었어. 대부분의 문자 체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했지만 한글은 의도적으로 설계되었대. 그 말이 제 관심을 끌었어요. 정말? 그건 몰랐네. 우리가 모르는 것이 많을 수도 있어, 마야가 말했어요. 그래서 이 과제가 그렇게 신나는 거야. 작은 기숙사방으로 돌아와서 저는 노트북을 열고 검색창에 한글 역사라고 입력했어요. 이상한 기호들의 사진이 제 화면을 채웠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한 모양원, 사각형, 그리고 다양하게 결합된 선들처럼 보였어요. 너무 단순해서 강력할 것 같지 않았습니다. 세계 문자 체계에 관한 대학 도서관의 책이 생각났어요. 내일 거기에 가서 그 책을 찾을 거예요. 만약 워드 교수님 말씀이 맞다면 저는 왜 한글이 그렇게 뛰어난지 꼭 알아야만 했어요. 그리고 그가 틀렸다면 그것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제 마음은 계속해서 제가 공부했던 모든 언어로 돌아갔었죠. 도대체 어떤 기준이 문자를 좋다고 말하게 만드는 걸까요? 그건 아름다움일까요? 배우기 쉬운 구조일까요? 아니면 오랜 역사 속에서 쌓인 중요성일까요? 마침내 잠이 들면서 저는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수년 동안 언어를 공부해 왔지만 우리가 왜 이런 방식으로 글을 쓰는지 정말로 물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과제는 한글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글쓰기 자체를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토요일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워드 교수님의 과제에 대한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서 여전히 맴돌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문자 체계에 대한 정보를 찾는 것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지만 저는 결심했었어요. 교수님에 따르면 훌륭한 문자 체계의 조건을 정리하며 시작했습니다. 논리적이고 배우기 쉬우며 그 언어에 잘 맞아야 했었어요. 제가 처음 간 곳은 시립도서관이었습니다. 친절한 사서 선생님이 언어학 섹션을 가르쳐 주셨어요. 운이 좋네요 라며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지난달에 문자 체계에 관한 새 책들이 들어왔었어요. 책 몇 권을 집어 조용한 구석을 찾았습니다.
첫 번째 책은 세계의 다양한 문자들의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몇몇은 곡선과 점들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예술 작품 같았고 다른 것들은 단순한 선과 곡선이었습니다. 저는 어떤 것도 읽을 수 없었지만 그것들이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 매혹되었었어요. 한 책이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역사를 통한 문자라는 제목이었어요. 화려한 페이지들을 넘기다가 고대 이집트에 관한 장에서 멈췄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상형 문자를 사용했었어요. 단어나 소리를 나타내는 그림들이었죠. 그 그림들은 놀라웠습니다. 새, 눈, 물을 나타내는 물결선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책에 따르면 상형 문자는 배우기가 극도로 어려웠다고 했습니다. 오직 수년간 훈련받은 특별한 서기관들만이 읽고 쓸 수 있었어요. 그것은 최고의 체계가 될 수 없겠네요. 라고 혼잣말을 했었어요. 그렇게 오래 걸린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대 글을 배우지 못했을 거예요. 다음으로 중국 한자에 대해 읽었습니다. 각 기호는 하나의 단어나 개념을 나타냈어요. 책은 어떤 한자들이 그것이 의미하는 것의 그림처럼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어 매사는 산, 물수는 물이었죠. 하지만 외워야 할 한자가 수천 개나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이것들을 연습하는 데 수년을 보냈었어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생각했습니다. 한자를 잊어버리면 어떻게 하지? 새로운 단어는 어떻게 쓰는 걸까요? 로마자로 넘어갔습니다. 영어에서 사용하는 에이비씨였어요. 이것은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꽤 괜찮아 보였어요. 하지만 그때 영어 철자법에 대해 읽게 됐죠. through, door 그리고 tough 같은 단어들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모두 다른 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책에는 영어 철자 규칙에 예외가 너무 많아서 심지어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도 자주 틀린다고 설명되어 있었어요. 이 모든 정보로 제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책들을 덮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사람들이 대화하고 웃으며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들 각자는 자신만의 문자 체계를 가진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생각을 종이에 옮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요? 오후 햇살이 창문을 통해 비치는 동안 문득 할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났어요. 할머니는 어릴 때 다닌 학교가 지금과는 달라서 읽기를 꽤 늦게 배우셨다고 했어요. 내가 처음으로 혼자서 책을 읽을 수 있었던 날은 새로운 눈을 얻은 것 같았어 라고 말씀하셨었죠. 그것이 저를 생각하게 했습니다. 최고의 문자 체계는 단지 논리적이거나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쉽게 읽고 쓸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했어요. 문자라는 건 벽을 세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문을 열어주는 것이어야 했어요. 저는 노트를 챙기고 생각을 정리하면서 천천히 집으로 걸어갔어요. 내일은 더 구체적인 문자 체계에 대해 연구해야겠다고 다짐했죠.
아마도 일본 히라가나나 다른 음절 기반 체계를 살펴보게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일요일 저녁이 되자 저는 책상 앞에 앉아 발표 준비를 시작했어요. 워드 교수님이 주신 과제 발표가 월요일 오전 수업에서 있을 예정이었거든요. 어떤 문자가 왜 훌륭한 체계로 불릴 수 있는지를 설명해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랜 시간 고민 끝에 체로키 음절 문자를 선택했어요. 한글과 비교될 만큼 강력한 이야기를 가진 문자였죠. 월요일 아침이 밝았어요. 마침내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손이 살짝 떨리는 걸 느꼈어요. 긴장된 마음으로 일어서서 목을 가다듬었습니다. 교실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죠. 가슴속에서 심장이 북처럼 쿵쾅쿵쾅 뛰고 있었어요. 전날 밤 늦게까지 준비했던 내용을 떠올리며 자신감을 되찾으려 애썼습니다. 저는 체로키 음절 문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읽거나 쓸 줄 모르는 한 남자를 상상해보세요. 그의 이름은 세쿼야였어요. 그는 체로키인이었습니다. 지금의 미국에 살았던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 중 하나죠. 세쿼야는 백인 정착민들이 종이와 잉크로 편지를 쓰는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생각했대요. 왜 우리 민족은 우리만의 문자 체계를 가질 수 없는 걸까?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 생각이 마음속에 천천히 스며들게 놔뒀어요. 교실은 조용했습니다. 모두가 앞으로 몸을 기울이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세쿼야는 십이 년 동안 혼자서 작업했어요. 제 목소리가 더 강해지면서 계속했습니다. 선생님도 책도 없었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지켜봤죠. 그들의 입술과 혀의 움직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여든다섯 개의 기호를 만들었는데 각각은 체로키어 소리와 일치했어요. 딸에게 시험해봤죠. 딸이 그의 기호를 다시 읽을 수 있게 되었을 때 성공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몇몇 학생들의 턱이 떨어지는 것을 봤어요. 일부는 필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흥분된 분위기가 거의 느껴질 정도였어요. 단 삼 년 만에 저는 조금 걸어다니면서 말했어요. 거의 모든 체로키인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체로키 피닉스라는 신문을 발행하기 시작했어요. 테네시부터 조지아까지 사람들이 그것을 읽었죠. 제가 비밀을 공유하는 것처럼 손을 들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전체 민족이 단 몇 년 만에 읽고 쓰는 법을 배운 거예요. 감탄과 놀라움이 뒤섞인 웅성거림이 교실 안을 조용히 지나갔어요. 저는 제 말이 잘 전달됐다고 느끼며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그때 워드 교수님의 차분한 목소리가 흥분을 가로질렀어요. 알렉스, 정말 놀라운 업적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시대에 체로키 음절 문자를 실제로 쓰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제 미소가 굳었어요. 가슴이 조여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힘겹게 침을 삼켰어요. 현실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작고 아쉬운 숫자였어요. 오클라호마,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몇천 명의 어르신들만 아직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거의 속삭이는 목소리로 인정했어요.
무거운 장막처럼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모두가 저를 쳐다보는 동안 뺨이 화끈거리는 걸 느꼈어요. 한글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는데 이제 어려운 사실에 직면했습니다. 체로키어가 사라지고 있었어요. 워드 교수님은 생각에 잠겨 끄덕이시더니 칠판에 적으셨습니다. 그분은 다시 우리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문자는 훌륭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사용을 중단하면 그것은 사라져버립니다. 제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그때 깨달았죠. 문자의 진정한 힘은 단지 그 디자인이나 배움의 속도가 아니라 매일매일 그 민족의 사랑과 보호에 있다는 것을요. 저는 겸손해지고 생각에 잠긴 채 자리에 앉았습니다. 문자를 이해하기 위한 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저는 완전히 충격을 받은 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워드 교수님의 말씀이 아직도 공기 중에 맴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우리 중 누구도 쉽게 답할 수 없는 정말 어려운 도전이었죠. 삼 분이 지났지만 교실은 여전히 조용했어요. 칠판에 적힌 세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문자가 무엇인지 아무도 몰랐어요. 이제 모든 기준을 통과한 문자 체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워드 교수님이 마침내 침묵을 깨며 말씀하셨어요. 그는 분필을 집어 이상한 기호들을 칠판에 적었어요. 이것은 한글 한국의 알파벳입니다. 그가 설명했었어요. 그의 눈은 흥분으로 빛났었죠. 아마도 역사상 가장 과학적인 문자 체계일 겁니다. 저는 자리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제 조부모님은 한국 출신이셨지만 저는 그 언어에 대해 많이 배운 적이 없었어요. 저는 항상 중국어나 일본어 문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죠. 한글은 천사백사십육 년 세종대왕이 창제했습니다. 워드 교수님이 계속 설명했어요. 그는 정확히 스물네 개의 글자 열네 개의 자음과 열 개의 모음을 디자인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점은 각 글자 모양이 그 소리를 낼 때 입, 혀, 목구멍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는 칠판에 몇 가지 예를 그렸었어요. 하나는 사각형처럼 생겼는데 이것은 아라고 말할 때 벌어진 입 모양을 나타낸다고 설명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작은 표시가 있는 선으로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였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말했어요. 글자들이 실제로 말할 때 입안의 모습과 같아요. 다른 어떤 문자 체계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손을 들었어요. 그렇게 대단하다면 왜 저는 이에 대해 더 많이 듣지 못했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워드 교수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글은 끔찍한 역경에 직면했었어요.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일본 통치 동안 한국은 자신들의 문자 체계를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들은 산속 은신처와 지하 학교에서 비밀 수업을 진행했었죠. 그들은 단지 자신들의 언어를 살리기 위해 발각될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저는 할머니가 들려주신 어린 시절 이야기를 생각했어요. 그녀는 이 투쟁에 대해 언급한 적이 없었지만 이것이 한국인으로서의 그녀의 강한 자부심을 설명해 주었어요. 워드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연구 노트를 넘기셨어요.
한국 전쟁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끝난 후 남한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었습니다. 건물들은 파괴되었고 가족들은 헤어졌었죠. 하지만 그들에게는 강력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바로 그들의 문자였습니다. 교수님은 우리에게 한마을 교실의 흑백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나이든 어른들이 아이들 옆에 나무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지쳐 보였지만 결연했었어요. 정부가 전국적으로 문해력 높이려는 캠페인을 시작했었어요. 교수님은 계속 설명하셨어요. 마을에서는 사람들이 밭일을 마친 후에 야간 수업을 조직했었죠. 모든 사람이 종이나 연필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모래나 진흙에 한글 글자를 쓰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마야가 손을 들었어요. 잠깐만요. 그들은 어른이 되어서 읽는 법을 배웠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랬죠. 워드 교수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한글이 널리 퍼지기 전에는 부자들과 학자들만 읽고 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글이 그것을 바꿨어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남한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읽을 수 있게 되었죠. 역사상 가장 빠른 문해력 변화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어른이 되어서 처음으로 글을 읽을 수 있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봤어요. 갑자기 표지판과 책과 편지를 이해하게 되는 것. 초능력을 얻은 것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오늘날 워드 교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한국인들은 그들의 문자 체계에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요즘은 소셜미디어에서 사람들이 서로의 맞춤법을 바로잡아주기도 하고 일부 신문들은 바른 한글 사용을 돕기 위해 아예 전용 코너를 따로 두고 있죠. 그것은 단지 의사소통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그들의 유산에 대한 존중이기도 합니다. 그날을 기념하기도 하나요? 제가 물었어요. 당연하죠. 시월 구일은 한글날이에요. 국경일로 지정돼 있어요. 교수님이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한글날 축제에 참여하고 천사백사십육 년에 만들어진 한글 창제 문헌 일부를 낭독하기도 해요. 어떤 학교에서는 맞춤법 대회도 열죠. 아이들은 세종대왕이 어떻게 일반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알파벳을 만들었는지 배우죠. 교수님은 휴대폰을 꺼내 우리에게 현대 한국어 키보드 이미지를 보여주셨어요. 한글은 기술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교수님이 설명하셨어요. 그 논리적인 디자인은 컴퓨터와 휴대폰에서 타이핑하기 쉽게 만들었죠. 그 모양은 디지털 디스플레이에 잘 작동합니다. 언어 에이아이 연구자들은 한글의 체계적인 구조가 컴퓨터 처리에 이상적이라고 말해요. 저는 쿼티 키보드가 있는 제 휴대폰을 흘끗 봤어요. 우리 알파벳은 수천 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사람들이 돌에 글자를 새기던 시절에 만들어진 거죠. 한글은 처음부터 일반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문자였어요. 워드 교수님은 노트북을 닫고 교실을 둘러보셨어요. 한글에 대해 이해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이 박물관에 보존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글은 일상 대화, 문자 메시지, 거리 표지판, 그리고 연애 편지 속에 살아있어요. 교수님은 다시 칠판으로 걸어가 그 글자들을 다시 두드리셨어요. 한국 사람들은 한글을 사랑하고 보호합니다. 그는 부드럽게 반복했었어요.
사람들은 한글을 사랑하고 보호합니다. 그가 그 말을 할 때마다 저는 그 진실을 더 깊이 느꼈었습니다. 한글의 진짜 유산은 오래된 기록이나 기념비 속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는 매일 그 문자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덕분에 누구나 글을 읽고 쓰는 게 당연한 일이 됐죠. 저는 체로키 음절 문자에 대해 떠올렸어요. 그리고 우리 수업 프로젝트가 아주 작은 방식이라도 뭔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궁금했죠. 문자는 저절로 없어지는 게 아닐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더 이상 그 문자를 지키려고 하지 않을 때 그때 정말 사라지는 거겠죠. 종이 울려서 가방을 정리하는 순간 저는 전과는 다른 기분이 들었어요. 알파벳은 단순히 글을 쓰는 도구가 아니라 귀하게 간직해야 할 보물이란 걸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보물은 보호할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강의실을 나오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방금 배운 모든 것들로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비록 한국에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제 마음은 한글의 놀라운 역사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 수백 년을 건너뛰어 여행한 것 같았어요. 수업이 끝난 후 저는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죠. 바로 도서관으로 향해서 한글에 관한 모든 자료를 찾아 몇 시간 동안 읽었습니다. 정말 많은 놀라운 것들을 발견했었어요. 저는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을 읽었어요. 이 문서는 세종대왕이 처음으로 한국 사람들에게 한글을 소개한 것이었어요. 그는 정말로 일반 사람들이 읽고 쓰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 했었습니다. 저는 세종대왕이 학자들과 함께 각 글자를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들어가는 모습을 눈앞에 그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일제강점기 동안의 비밀 학교에 관한 이야기들도 찾았습니다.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숨겨진 동굴과 지하실에서 만나 자신들의 언어를 가르치고 배우기 위해 체포의 위험을 감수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한글로 글을 썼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만큼 용감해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용기가 저에겐 너무 대단하게 느껴졌거든요. 한국이 독립한 뒤 많은 사람들이 글을 읽고 쓸 수 있도록 도와준 노력들에 대한 이야기도 정말 인상 깊었어요. 마을의 어르신들이 밤에 등불 주위에 모여 처음으로 천천히 읽고 쓰는 법을 배웠었어요. 젊은이들이 나이 든 분들을 가르치고 모두가 서로를 도왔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한국 사람들의 자신들의 문자 체계에 대한 헌신이었어요. 그들은 맞춤법 대회를 열고 공공표지판에 실수가 있으면 고치고 이제는 미래 세대를 위해 한글을 보존하고 보호하기 위해 첨단 기술까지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읽으면서 저는 제 노트북에 이렇게 적었었어요. 한글은 간단하고 한글은 강력하며 한글은 우리의 것이다. 그런 다음 제가 쓴 것을 보고 멈췄습니다. 우리의 것? 저는 한국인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어쩐지 한글의 여정에 대해 배운 후 저는 그것과 연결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뭔가 재미있는 것을 깨닫고 혼자 웃었어요. 처음엔 한글이 최고라는 말이 과한 줄 알고 반박하려고 했는데 조사하면 할수록 오히려 한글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알게 됐어요. 제 계획은 완전히 반대로 흘러갔죠.
처음엔 단점을 찾으려 했는데 진짜 중요한 건 그 문자가 얼마나 멋져 보이거나 유명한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진짜 가치는 그 안에 담긴 생각과 배려였어요. 그것은 사람들이 그것을 살아있게 유지하기 위해 쏟는 사랑과 노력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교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문자의 진짜 힘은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있다는 거란다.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저는 한글에 대한 논쟁에서 이길 것이라고 매우 확신했었어요. 저는 문자 체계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더 깊은 진실을 알게 되었어요. 한글이 특별한 이유는 그 글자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수백 년 동안 지켜내고 아끼고 자신의 일부처럼 여겨온 존재였기 때문이었어요. 제 도전은 한글에 대한 논쟁에서 제가 이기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대신 이 놀라운 문자 체계와 그것을 살아있게 유지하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에 대한 새로운 존경심을 느끼며 끝났습니다. 도서관을 떠나기 위해 책을 챙기면서 저는 이 과제에 감사함을 느꼈었어요. 그건 제가 처음에 배우게 될 거라고 예상했던 내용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어쩌면 바로 그게 제가 얻은 가장 값진 교훈이었을지도 몰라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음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밝은 마음이 건강과 행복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터치글로벌을 더 재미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아요는 터치, 구독은 글로벌하게. 놓치기 아까운 이야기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터치글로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